Go to that location. Tian Wen here. My drop-off cache is on the outskirts of the city. Look for some warehouses and you should be able to find it. I've rigged the trap with tracing color, so if it went off, then whoever triggered it should have left plenty of marks behind.
Go to that location.
요.
어, 오셨군요.
금방 오셨군요.
네.
예, 그러면 기다리겠습니다.
오, good. 금방 갈게요. 어? 동동님.
네.
스팀 왜 로그아웃 해놨어요? 로그인 한번 바꿔주시면 안 돼요? 온라인으로. 어? 아니, 스팀이란다. 디스코드. 죄송.
아, 디코. 예, 온라인 했어요.
오, good! 이것 봐. 님, 제가 the first 해줘, 해줬음. 개쩔죠. 오른쪽 봐봐요.
오른쪽이요?
응. 그, 접속한 사람 목록 봐봐. The first. The first! 첫 접속 스팸.
아하!
The first.
발견.
짱이죠.
예, 오, 이런 거 어떻게 했지?
그, 있음.
제법
역, 역할. 님, 덮어 어땠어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게 로아 고질적인 문제지만 사람 새끼를 만나면 겜.
음.
<laughs>
아하.
걔가 끼면 매우 힘들다.
어? 그러면 님 고정팟은 결국 짐승이 껴있었다는 소리네요.
헉.
어.
예, 제 고정팟은 숙련도가 안 됐어요. 숙련도.
나오길 잘했네.
그때는 저도 숙련도가 안 됐어요. 숙련도 쌓으려고 간 거고
어허.
제 고정팟이 성불 정도의 진도를 나갔다면은 금방 깼을 거예요.
어. 왜 이렇게 안 켜져? 저 키는 중! 개쩐다. 혈마천교의 자랑!
예, 조커님도 욕심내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더 퍼스트 동동.
저요? 저는
예.
가자, 가자.
애초에 사십이 안 되는데요?
그거 동동론 하면 돼요. 어?
아마 이번에 예.
혹시 제 목소리 끊겼어요?
아니요, 안 끊겼어요.
근데 왜 대답 안 해?
뭐라 대답해야 돼?
<laughs>
네, 올리세용. <laughs>
<laughs> 개웃기네. 아, 아. 어, 배터리 없어. 아니, 왜 전보다 더 이 로딩이 길어진 것 같지? 이 대 팔 모드 나와서 그런가?
어? 저는 모르겠어요.
한참 걸려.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줘야 함.
게, 계속 눌렀는데. 똥겜 수준. 어, 들어왔어요.
초대.
좋아. 생으로 한번 손 풀어볼까?
어, 그러면은 자, 다시 만들게요.
한번 생 해도 되고, 살 해도 되고. 아, 뭐하지?
칼을 하려면은 생을 두 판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생, 불포 세 배라 생 하고 싶긴 함.
그러면은
어? 동일한 살인마, 아, 이거 어디서 바꾸냐?
님, 님 뭐 하실 거예요?
저요? 잠깐만요.
네.
어, 닥터 왜 안 돼?
닥터 불가능.
어, 나 그럼, 어, 어둠의 군주 해볼까?
어, 어둠의 군주 좋대요.
얘 한 번 해봤어요.
여기서
뭐야, 이게?
음. 그림자 좋아요. 그림자.
그림자. 아, 이래서 감지를 못한 거였구나.
예.
음. 그러면 제가 그림자 하면 님도 그림자 할 수 있어요?
아니요. 저는 짐승 할 거예요.
아,
덧고라 파괴를 해야 돼요.
잠깐만. 덧구? 덧구랑 합이 좋은 게 뭐 있어요?
그림자 군주 좋아요.
그래요? 저 근데 얘 잘 못함.
예. 괜찮아요. 일단 생부터 가시죠.
아, 오케이. 뭐야, 왜 이렇게 잘 잡혀? 세배 맞아?
예, 생존자는 금방금방 잡혀요.
오.